I는 충격량. 어떻게 되죠? 뭐야? 공식. 에프티 아일랜드 외워. 에프티 아일랜드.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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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, T는 뭐야?
T, 그 거리? 아니 그 시간? 아, 시간 시간 시간
시간, 어, 시간, 타임, 타임. 근데 시간이 델타 T야. 델타 T가 뭘까요? 내가 너를 때렸어.
네.
<laughs> 이 초부터 십 초까지 때렸어. 나 몇 초 동안 때린 거야?
팔 초요.
그게 델타 T.
아,
시간의 변화량.
아 변화.
어. 그게 그렇게 해야지 정확하지. 충격량이 얼마나 아픈지.
음,
그 때린 시간의 변화량. 내가 시작해서 마친 시간까지의 변화하는 시간 동안을 말하는 게 이거.
음,
이걸로 다 푸는 거야. 그럼 이제 여기서 아까 하는 게 아까 우리 성재가 물어본 게 아까 뭐였지?
아,
평균 평균 힘의 크기는 어떻게 구했냐 해서 요걸로 이제 응용한 게 이항에서 된 게 뭐였어? 델타 T분의 I였잖아. 아까 푼 거 성재야. 푼 거.
네, 네.
기억나? 안 나지? <laughs> 그리고 또 하나 있어. 식이 일단 두 개야. 하나, 둘. 세 번째는 뭐냐면 충격량하고 이게 뭐랬지? 운동량이 같아질 때가 있어. 언제 같아진다 그랬지? 운동 변화량이랑 충격량은 같아요.